안녕하세요. 저는 고향에 사는 40대 중반 여자입니다. 저는 농원에서 4년째 근무하고 있고요. 자식은 중학생 아들 하나 있고 남편은 무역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결혼해서 쭉 맞벌이 생활을 했어요. 저는 셋째 딸이고 위로 오빠가 둘 있고요. 남편은 처남이고 위로 아주버님이 있습니다. 집안의 막내들끼리 결혼한 셈이죠. 결혼한 지는 15년이 되었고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처음 얻은 신혼집에서 쭉 지내다가 이번에 옮기게 되었습니다. 혼자 힘으로 한 건 아니었어요. 남편 힘도 아니고 시댁에서 도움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요. 친정엄마가 도와주셔서 옮길 수 있었거든요. 엄마가 늘 말씀하시던 반듯한 집으로 갔는데 정작 친정엄마는 못 보셨습니다. 꿈에라도 한번 찾아와 주셨으면 했는데 위에서 바쁘신가 봐요. 석 달 전에 친정엄마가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마지막까지 저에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신혼집 이야기를 하셨는데 엄마는 제가 사는 집이 그렇게나 보기 싫으셨나 보더라고요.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을 하나 해준다고 하길래 합가도 아니고 집이 있다고 하니 내심 좋긴 했는데 남편과 가보니 오래된 빌라 건물이었고 그 당시 15년 전에 봤을 때도 많이 낡아 보이긴 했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빌라 건물이 살짝 기울어 보이기도 했으니까요. 언덕에 지은 거라 착시현상이라고 안전진단도 받아봤다며 괜찮다고 듣긴 했지만 엄마는 저보고 건물이 왜 이렇게 삐딱하냐며 서 있는 꼴부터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거든요. 너희 아버지가 일찍 가버려서 막내딸이 고생한다며 한숨 쉬셨지만 직장도 가깝고 신혼 때 잠깐 지내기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나중에 돈 모아 옮기면 그만이라 생각했었죠. 그렇게 엄마랑 신혼집 건물 앞에 서서 팔짱 끼고 걸어 들어가던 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 참 빠르더라고요. 그렇게 벌써 15년이나 흘렀습니다. 엄마 걱정과 다르게 집이 무너지거나 하진 않았고요. 저의 기대와 다르게 집값이 크게 오르지도 않았고요. 그래도 삐딱한 신혼집 덕에 엄마랑 이야기거리가 많아서 자주 뵙고 자주 연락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엄마 빈자리가 크게 느껴졌거든요.
마지막에 엄마가 친정오빠들에게 뭐라 하시고 가셨는지 장례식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큰오빠가 저에게 옮길 집을 알아보라고 하더라고요. 작은 오빠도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인지 되도록 빨리 옮기라고 하길래 갑자기 무슨 집이냐고 했더니 엄마가 제 앞으로 돈을 남기셨다면서 딸이라고 하나 있는데 아들 둘 결혼할 때보다 못해준 게 끝까지 마음에 걸리신다고 저 없을 때 이야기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3억씩 셋이 나누고 저만 따로 1억을 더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대신 그 돈은 집 옮기는 데 써야 한다고 신신당부하셨대요. 남편도 옆에서 다 보고 들은 상황이라 둘이 의논한 결과 기존에 살고 있는 빌라를 정리하고 엄마께 받은 돈을 합쳐서 새로운 집으로 옮기자고 했습니다. 서울에 얽힌 역부족이어서 어디가 되었든 낡은 집 말고 새 집으로 얻자고 결정했고요. 장례식 마치자마자 살 곳 알아본다고 이리저리 다녀보다가 제 직장하고 가까운 고향 쪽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계약했습니다. 다리 하나 건너면 바로 서울이라 교통도 괜찮더라고요. 난생 처음 집들이라는 것도 해보고 초반엔 아파트 입구에 서서 엄마 생각에 눈물도 여러 번 쏟아봤지만 다른 생각 말고 감사한 마음 갖고 지내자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엄마도 좋아하실 것 같았거든요. 근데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 이상한 걱정거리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매일매일 농원에 나가 일을 하는데 가끔은 주말에도 나가 있어야 해서 낮에는 집을 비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 퇴근해서 집에 오면 누가 왔다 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겁니다. 주방 쪽이 특히 그랬어요. 저는 행주를 빨면 빨래 널듯이 걸어놓는 자리가 있는데 행주 위치도 자주 바뀌고 누가 주방에 왔다 간 것 같았죠. 남편에게 물어보니 무조건 아니라고 하고 뭐지 싶어서 계속 찜찜한 마음으로 있었는데 제가 하루는 새벽에 나갔다가 점심쯤 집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현관문 열자마자 주방부터 가봤더니 거기에 저희 시어머님이 서 계신 겁니다. 저를 보자마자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그날 남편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엄마가 요즘 건강이 안 좋으셔서 병원 다니시는 길에 잠깐씩 들렸다가 가시는 거야. 워낙에 새 건물이고 동네도 깔끔하고 이뻐서 좋아하시더라고. 여기 바로 앞에 산책로도 있잖아. 오셔서 거기 한 바퀴 돌다가 목마르면 와서 물도 드시고 화장실 갈 일 있으면 오시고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 하며 대수롭지 않게 이야기하는데 아니, 우리 집이 무슨 휴게소도 아니고 빈집에 어머니가 왜 오시냐고 물었더니 남편이 저를 이상한 사람 보듯 쳐다보며 그럼 우리 집 화장실도 못 쓰게 내가 말려야 해? 길에서 싸시라고 해? 와서 주무시는 것도 아니고 산책로가 좋아서 운동 겸 오신다는 건데 당신 참 말을 인정머리 없이 하네. 알았어. 그만 오시라고 말씀드릴게. 하며 남편이 버럭 화를 내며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는 게 가깝기로 따지면 예전에 살던 집이 더 가까웠거든요. 걸어서 15분 거리밖에 안 되는 곳이라. 근데 그때는 단 한 번도 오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참 상식적인 분이구나 하며 좋아했었고요. 근데 아파트를 좋은 곳으로 얻자마자 이렇게 변하실 줄은 전혀 몰랐죠. 그 이야기가 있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형님에게 연락이 온 겁니다. 어머님이 갑자기 아프다고 하신다며 주말에 들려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남편에게도 어머님 소식을 들었고요. 그렇게 시댁에 갔고 어머님은 누워 계셨고요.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말씀은 안 하시고 온몸이 쑤시고 어지럽다는 말씀만 하셨어요. 그러자 바로 옆에서 형님이 눈치 빠르게 치고 나오는데 병원에 가보시라며 서방님네 집에서 다리 하나만 건너면 대학병원인데 큰 병원 가서 정확하게 진단 받아보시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짜증이 좀 나긴 했지만 저도 궁금하긴 해서 어머님이 진짜 어디가 불편하신 건지 대학병원에 가서 정확하게 진단해보는 게 나정을 위해서라도 마음이 편할 것 같아 남편에게 그랬죠. 정밀검사를 받아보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알겠다고 하더니 다음 날 어머님을 모시고 저희 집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밀검사 날짜가 빨리 잡혔나 보다 생각했는데 보름 뒤에나 한다고 아무렇지 않게 말하더라고요. 그 소리에 제가 얼굴이 확 굳어지자 남편이 저를 방으로 데려가더니 그럼 어머니 혼자 집에 계신데 어떡하냐고 모시고 와야지. 방도 마침 하나가 비었으니 거기서 잠시 지내시게 하자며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남편 입에서 빈방 소리가 나오자 아차 싶더라고요. 우리는 자식이 하나인데 방은 4개나 있으니 방이 하나 비긴 했고 형님네는 자식이 둘이거든요. 당연히 빈방은 없고요.
그렇게 2주를 버텼는데 남편이 그러대요. 검사 날짜를 다시 잡아야겠다고 더 좋은 병원에 잡겠다며 저 들으라는 듯이 앞에서 말하길래 그럼 어머님은 다시 집에 가시는 거냐고 아픈 건 다 나으신 거냐 물었더니 아직까지 기력 회복이 덜 되셨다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늘어놓길래 더 들을 것도 없이 제가 딱 그랬어요. 나는 합가 생각이 전혀 없으니 내 앞에서든 뒤에서든 이상한 생각 하지도 말라고 나는 분명히 말했다고 했습니다. 나이 40 중반에 미쳤다고 어떤 며느리가 합가를 하나요? 시댁에서 엄청난 도움을 받은 것도 아니고 다 기울어진 집 하나 던져주고 사람을 오라가라 얼마나 불렀는데요. 오죽하면 우리 친정엄마가 눈 감기 전까지 집 옮기란 소리를 하셨을까요? 그래서 절대 안 된다고 했죠. 당신도 그간 상황을 다 봐놓고 친정에서 막내딸 집 바꿔준다며 돌아가신 엄마도 그렇고 오빠들도 2천씩 모아서 보태줬는데 더 말해봐야 혈압만 오르고 이 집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알 테니 빨리 정리하라고 했습니다. 저번에 건강검진 예약했다는 것도 내가 그냥 믿어줬고 보름 참아줬으니 어머님은 주말에 모셔다 드리라고 했죠. 남편도 뭐라 안 하고 가만히 있길래 저는 알아들은 줄 알았어요. 그리고는 3일 동안 남편이 저랑 대화도 안 하더라고요. 잠도 거실에서 TV 보다 자고 밥도 안 먹고 내일 모레 50줄에 들어가는 양반이 나이를 거꾸로 먹었나 볼 때마다 기가 막혔지만 그럴수록 단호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잠자코 주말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토요일이 되어서 아침에 식사 준비해놓고 어머님께 인사도 미리 드렸고요. 저는 농원에 나가봐야 해서 준비해서 일하러 갔고 남편이 알아서 정리해둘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저녁에 집에 들어왔는데 거실에 어머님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제가 여쭤봤죠. 오늘 집으로 가시는 거 아니었냐고 했더니 어머님은 대답도 안 하시고 TV만 보고 계시는 겁니다. 두 모자가 갑자기 입이 막혔나 왜 나만 보면 말을 안 하나 싶어서 집에 남편이 없는 것 같길래 기다려봤더니 1시간 뒤 남편이 현관문을 활짝 열어놓고 들어오는데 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요. 세상에 그렇게나 큰 가방은 처음 봤습니다. 저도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렇게나 큰 가방을 5개를 끌고 들어오는데 제가 무슨 일이냐고 옆에서 물어도 대꾸도 없이 가방을 풀어서 어머님이 쓰던 방에 꺼내놓고 있는 겁니다. 그때 알았죠. 애초부터 어머님과 함께 지낼 생각으로 이사를 했구나. 이렇게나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짐가방까지 밀고 들어오는 꼴을 보니 너무 기가 막혀서 짐도 어찌나 가지런하게 잘 정리해 담았는지 가방에서 꺼내도 꺼내도 끝도 없이 나오는 겁니다. 거실에 계신 어머님까지 들어오셔서는 짐 꺼내는 걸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곧장 큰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받자마자 제가 그랬습니다. 나 1억만 빌려달라고. 나중에 작은 오빠한테도 1억 빌릴 거고 내가 2억이 필요해서 그런데 몇 달 안에 바로 갚을 테니 지금 좀 바로 달라고 했습니다. 저보고 무슨 소리냐고 하길래 이 집 팔고 다시 얻어야 한다고 방을 줄여야 해서 방 2개짜리 아파트로 들어갈 거고 일단 당장 2억이 있어야 내가 숨통이 좀 트일 것 같으니 집 팔리는 대로 바로 갚겠다고 했습니다. 2억 소리에 남편이 저를 쳐다보길래 제가 그랬어요. 그 가방 몇 개 더 사오라고. 당신 짐도 넣어야 하니깐 가방값은 내가 내줄 테니 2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고 했어요. 여기로 옮길 때 들어간 당신 돈 2억 그거 내가 내일 바로 줄 테니깐 당장 여기서 나가라고. 아니면 당신이 나한테 4억을 주면 내가 나가주겠다고 오늘 결정하자고 했어요. 그때 마침 큰오빠 작은오빠에게 1억씩 입금되었고요. 제 통장 잔고 보여주면서 빨리 결정하라고 했죠. 그러자 남편이 제 손을 잡고 방으로 가더니 문 닫자마자 저에게 사정사정 하는 겁니다. 이번에 장모님 돌아가시는 거 보면서 자기가 깊은 깨달음을 얻었다며 이제라도 엄마에게 잘해드리고 싶어서 나중에 후회할까봐 급한 마음에 이렇게 된 거라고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앞으로 더 잘할 거고 조금만 더 같이 지내면 안 되겠냐며 정신 못 차린 소리만 늘어놓길래 제가 그랬어요. 어머님과 함께 지내고 싶으면 진작에 이야기를 했어야지. 일의 순서가 뒤집혀도 너무 뒤집힌 게 아니냐 했더니 저보고 미안하다고 이사하기 전에 말을 했어야 했는데 자기도 그땐 고민만 하던 상황이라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사 전에 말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나랑 결혼하기 전에 이야기를 했어야지. 그때 들었으면 당장에 결혼 취소했지 뭐하러 했겠냐고. 순서가 이리 뒤틀렸으니 당신 마음도 잘 알겠고 갈라서자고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반복될 게 뻔한데 뭐하러 서로 불편하게 같이 사냐고. 아까 했던 말 이어서 하자면 당신이 4억을 주든 내가 2억을 보태든 빨리 결정하자고. 그래야 내일 부동산에 가지 않겠냐고 했죠. 근데 남편에겐 4억이 없었어요. 그렇게 남편은 어머님과 시댁으로 돌아갔고요. 제 이혼 소식은 형님에게 제일 먼저 이야기해줬어요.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길래 수고하시라고 하고 끊었네요. 그리고 제가 잘못 계산한 게 이혼 소송할 때 들어보니 재산 분할에 대해 제가 계산을 안 했더라고요. 저도 결혼 후 지금까지 직장 생활했으니 반반 나눠서 정리했고요. 이번에 친정에서 새로 받은 금액은 나눌 필요 없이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게 당연하고요. 집은 새로 얻었습니다. 친정 오빠들 가까이 있는 곳으로 구했어요. 방 3개짜리 방이라 저랑 아들 둘이 지내기엔 충분했습니다. 후회하는 느낌도 없고 사실 뭐가 많이 바뀐 것 같지도 않았어요. 그때 생각하면 속에서 올라오긴 하지만 이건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 앞으로 겪을 일 없으니 그것에 만족하며 지내려 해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작은별 라디오였습니다.